<gasps> 야, 너 또 있어? 응? 또 밥 먹고 있는 거야? 너 가만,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일로 와. 까망이. 까망이. 짹짹짹. <laughs> 응? 에이, 언니가 밥 주는데 하. 쟤 누구야? 까망아? 응? 얼른 먹어. 먹어. 까망이. <laughs> 까망이. 노랑이 어디 갔어, 노랑이? 응? 아, 먹어. 응, 먹어, 먹어. 먹어도 돼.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 노랑이 어디 갔지? 까망아. 노랑이 어디 갔어? 얼른 먹어라. 많이 있어? 밥은 많이 있어? 일로 와봐.
시중도 안 해, 가면.
예.
이제 안 오더만.
네, 이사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세상에 안 온다게 우리 방 있으면.
응.
그 사람들이 오면
응, 맞아요.
예, 잘해요. 세상에.
아, 어떡해.
뭐 많이도 달라드네요.
<laughs> 얼른 먹어. 어디 갔어? 일로 와. 얼른 먹어. 노랑이 어디 가? 거기 안에 형아 있어서 여기서 먹어야 돼. 응. 거기서 먹어. 응, 먹어. 너도 먹어, 얼른. 얼른 먹어요. 까망이. 까망이. 노랑이. 까망이. 응? 맘마 먹어, 얼른. 응. 맘마. 아이고, 많이 컸네.
많이 컸죠? 응? <laughs> 얼른 가서 밥 먹어. 응? 깡깡깡깡깡. <laughs> 노랑이. <laughs> 왜 너 오늘 왜 돌아? <laughs> 얼른 가서 먹어봐. 얼른 아들아 먹어. 아우 착해. 까망이도 얼른 맘마 먹어요. 엄마는 안 오네. 응? 응? 아하. <laughs> 아하. 간다, 간다. <laughs> 악수, 악수. <laughs> 나랑이, 나랑이. 있었어? 배고팠어. 가보자. 가보자, 보자. 잠깐만. 미안해. 아가들 먼저 먹고. 아가들 먼저 먹고 줄게. 조금만 있어. 미안해. 얼른 여매념 마세요. <laughs> 꼬리.
처음에 되게 예민해가지고 여기
<gasps> 맞아요, 맞아요. <gasps> 와, 이렇게 잡혔었구나.
이게 얘예요.
예.
까만 애도 있었는데 사진 찍은 거 있는데. 아, 이게 엄마.
엄마, 이쁜이다.
네.
<gasps> 어떡해.
이게 엄마고 이제 여기 23일 날, 예.
대박. 아, 타밀라, 예. <gasps> 아, 진짜.
이게 엄마인데 이때는 밥을 안 먹었어요. 근데 이미 봐봐요. 귀 잘렸죠. 아이고.
수술했구나.
어디 갔지? 밑에 보면 귀가 조금 잘렸거든요. 근데 이제 이 첫 번째 완밥한 날.
먹었네.
그리고 이제 응가 두 번째는 응가까지 해놓고.
아, 다행이다. 아, 너무 감사드려요.
잘 지내고 있어. 아이고, 야, 진짜 고맙다. 진짜 오히려.
진짜요.
아니, 사람 애들이 진짜 너무 착해.
아, 진짜 대박이야. 노랑아, 엄마 거 논다는데?
응? 코코넷네? 응, 코코넷네. 코코넷네. <laughs> 아이, 귀여워. 응? 엄마 올 때까지 기다리자. 응, 찍찍찍. 아이고, 우구. 그 무슨 자세지? 응? <laughs> 담담담. 응? 언니 갈 건데. 찍찍. 아, 얘들아, 안녕. 오지마. 오지마. 얘들아, 어디 있었어? 엄마 아직 안 왔어? 엄마 안 왔구나. 응. 천천히, 천천히 먹어. 물 좀 버리고. 먹어, 먹어. 엄마는 언제 올까? 응? 엄마 빨리 왔으면 좋겠다. 많이 먹어. 아! 아! 어디서 와? 어디서 와? 응? 까망이. 어디 갔다 왔다? 노랑이. 엄마는 안 왔어, 오늘 또? 어? 이건 뭐지? 응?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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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응? 누가 밥 많이 주셨네?
응? 응. 끄뜨뜨. 춥다. 응? 이제 가을이야. 가을이야. 응? 가을이야. 가을이야. <laughs> 언니 빨리. <laughs> 아! 언니 불어. 응? 부끄러워? 음. 음. <laughs> 아니, 왜 그렇게, 그거 뭐지? <laughs> 왜 그렇게 누워있지? 어. 엄마 올 때까지 잘 있어야 돼. 이쁜아! 이쁜아! 잘 갔다 왔어? 아, 이쁜아. 이쁜아. 빨리 와봐. 이쁜아. 이쁜아. 세상에. 어디가? 어디가? 이쁜이. 이쁜아, 잘하고 왔어? 응? 잘하고 왔어? 응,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아가들이랑 잘 있어야 돼. 응, 고생했어. 응, 고생했어. 응. 언니 밥 갖고 왔는데 밥 있네. 언니 내일 올게. 내일 올게. 이쁜이 언니 간다. 내일 올게. 고생 많이 했어. 언니 눈물 날 것 같아. 얼른 먹어. 응. <laughs> 아, 애기쟁이. 내일 올게. 간다. 안녕.